뭐 지난번엔 저 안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어깨 뽕이 왜 이렇게 언제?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합니다. 네. 아, 그럼요. 아, 네.
네, 조댓구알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네. 이거 원래 있는 말이에요? 앞에 액센트를 두지 말라고.
해봐, 진짜.
촛대꾸알. <laughs> 좀 이상.
안녕하세요. SNS 홍보팀장 서은희입니다. 책 in the 화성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만나 뵈려고 하는데요. 댓글에서 가장 많은 요청이 있었던 책이 뭘까 하고 개수를 세아려 봤어요. 불편한 편의점을 얘기해 달라는 댓글이 29개로 가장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상필 팀장님과 이 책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팀장님 모셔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시 도시기획단 도시기획팀장 한상필입니다.
첫 번째 영상 저희가 찍었잖아요.
네.
주변들 반응이 어떠셨어요?
아, 네. 뜨거운 댓글 반응에 진짜 깜짝 놀랐는데 더 하나 놀란 거는 직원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더라. 아무도 나한테 야, 뭐 유튜브를 찍어 아무도 나한테 얘기하지 않더라. 그래서 더 깜짝 놀라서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직원들도 볼 수 있는 유익한 책 in the 화성이 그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한번 즐겁게 해볼까요?
네, 네.
오늘 여기는 첫 번째 공간이랑 약간 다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밝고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요.
남양도서관에 왔는데요.
네.
시청 근처라는 거에 대해서 저도 처음 봤을 때 되게 놀랬던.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 책을 하기로 하고 처음에 얘기를 했을 때 이 책을 둘 다 안 읽어봤다. 이 책이 무려 나온 지 3년 후가 돼서 142세.
또, 그쵸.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리고 독자들도 많은 책인데 우리 둘은 안 읽어봤다라는.
맞아요. 심지어 우리 집에 책이 있어. 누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거의 초판에 비슷하게 이제 샀던 것 같은데 읽어본 적은 없었고, 이제 이 책을 나누겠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처음 제가 읽게 됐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표지가 약간 다르잖아요.
아, 그쵸.
이번에 목적으로 산 책이라서 벚꽃 에디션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우리한테 더 친숙한 건 사실 편의점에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이런 배경이 더 저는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보면은 이것도 너무 화사하고 예쁜 것 같아서 또 탐이 나기도 합니다.
그죠. 네. 그죠.
네.
그래서 밤을 가지고 계신 분이 벚꽃 에디션을 다시 가지고 싶어 한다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김호연 작가님의 소설인데 이 책을 읽으면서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책을 힐링책이라고 하고 공감책이라고 하는 걸까에 대한 질문을 아마 찾아가는 저희 오늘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맞아요. 그 댓글 다신 분들의 관통하는 그 키워드가 힐링이라는.
네. 그럼 이 책에 대한 목차를 보면 8가지 에피소드로 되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1장부터 8장까지 모두 이제 제목들이 이 내용들을 다 함축해 있는 그런 또 내용을 볼 수 있고요.
네. 맞아요. 네.
간략하게 이제 그 도입부를 설명을 드리면 이 주인공의 염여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제 부산에 이제 장례식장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려가는 길에 KTX를 타고 가는 길에 평택에서 파우치를 잊어버린 걸 이제 인지하게 됩니다.
맞아요. 시작이 그렇게 시작하죠.
그 맞아. 지갑도 들어있고 내 통장도 들어있는데 이게 어디 갔지? 찾는 중에 전화가 걸려옵니다.
네.
서울역에서 내가 그 파우치를 갖고 있다. 염여사가 이제 행선지를 바꿔가지고 다시 이제 서울역으로 올라오는 와중에 또 한 번 이제 전화가 오게 됩니다.
다시 올라갔어.
내가 너무 배가 고픈데 도시락을 하나 결제를 해서 먹어도 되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서 염여사가 저는 그런 게 보였어요. 약간 안도를 한다. 처음에 이제 그 말투 어리숙함 때문에 혹시 나쁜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렇게 도시락을 하나 먹어도 될까요? 라는 부분에서 아, 이 사람이 또 그런 사람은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올라와서 이제 봤는데 도시락을 먹고 있는 이 독고라는 노숙자 그 도시락 먹는 모습을 봐서 이제 다가가려고 하는데 다른 노숙자들이 이제 되죠.
자, 파우치를 훔치려고, 맞아요.
훔치려고. 근데 그 와중에서 그 파우치를 이제 지키려고 하고 결국에 이제 지켜낸 상태에서 염여사가 고마움의 표현으로 이제 돈을 주려고 하는데
지갑 안에 들은 4만 원을 다 주려고 하죠.
그걸 받질 않습니다.
맞아요.
이제 그 고마운 마음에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편의점으로 같이 가서 도시락을 이제 권하게 되는데 권하는 도시락이 산해진미 도시락입니다.
맞아요.
이제 염여사가 그때는 이제 자유이용권을 주게 되죠. 편의점에 얼마든지 와서 도시락을 먹어도 좋다.
자유이용권. 네. 네.
이 배려에 대한 표현들이 가는데 아무 때나 가서 먹지 않고 저녁 8시에 돼서 이제 도시락을 먹으러 오죠.
이유가 있잖아요.
이유가 있죠. 폐기 처분되는 그 시간이 8시인데 내가 새 거를 먹지 않고 폐기 처분되는 걸 먹겠다.
제가 공무원을 떨어지고 떨어지고 할 때 편의점 알바를 해봐서 이 폐기 시간의 중요성을 아는데 독고가 폐기 시간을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배려의 배려가 계속 난무하는 마음들이 오고 가다가 야간 알바를 하던 성필 씨가 더 좋은 자리로 이제 옮기게 되면서 야간 알바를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당분간 염여사가 직접 이제 야간에 땜빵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문제가 그 어린 남녀 둘이 편의점에서 이제 난동을 부리게 되죠.
네. 염려사를 위협하죠.
위협하고. 그때 독고가 이제 갑작스럽게 그 시간에 등장을 해서 온몸으로 이제 염여사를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나타나요.
그걸 계기로 해서 이 편의점 야간 알바를 노숙자인 독고한테 맡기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맞아. 이게 첫 번째 그 단락에 사내 진미 도시락이라는 챕터를 팀장님이 이제 쭉 풀어주셨는데 첫 챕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길게 풀었어요.
네. 그럼요. 노숙자인 독고가 어떻게 편의점의 야간 알바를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건데 너무나 네.
네. 맞아요. 잠깐 여기서 드릴 말씀 있어요.
뭐예요?
보시는 분 주의를 하나 하셔야 되는데 이 책에 중요한 반전이 있잖아요.
네. 반전이 있죠. 네.
반전이 있는데 얘기하실 거잖아요.
해야죠.
해야 되잖아.
네.
그죠?
네. 우리 처음부터 쭉 이제 설명을 드려도 되죠?
다 할 거예요. <laughs>
돼요?
독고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알코올성 치매로 이제 본인의 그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 또 말도 이제 어눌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서 편의점에 들어오게 됐는데 누구의 예상과도 다르게 너무 잘해요.
네.
너무 진짜 일반 뭐 누구보다도 그렇죠.
노숙자였는데. 네.
너무나 잘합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독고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분들한테 다 힐링과 또 자신감과 이런 것들을 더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같이 일하는 직원들, 네.
JS of JS. 전 처음 들어봤는데 진상 of 진상이잖아요.
그죠? 진상 중에 진상이다.
진상 중에 진상이잖아요. 저는 제목부터 너무 재밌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장의 주인공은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는 시연.
시연. 등장인물 중에 가장 와닿았던 사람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저는 두 번째 단락에 나왔던 시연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 시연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건지 약간 궁금하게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다른 점은 있죠. 이제 팀장님은 이렇게 멋진 또 그 공무원이 돼서 팀장님으로 근무하고 있고, 시연 역시도 공무원은 되진 않았지만 다른, 그럼요.
멋지게 반전이 있어요.
내용을 관통하다 보면 이 진상 중에 진상을 이 독고가 해결을 해주게 됩니다.
또 막아줘요.
시연한테. 시연이 선입견을 갖고 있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어떻게 보면 독고를 다시 보게 되고, 다시 한번 이제 또 독고가 시연한테 영향을 미치는 건 자신감을 주게 되죠. 이제 세 번째 장으로 넘어가면은 제목이 삼각김밥의 용도인데요. 주인공은 또 같이 편의점에서 근무하는 오현숙 여사님입니다.
오여사.
이 오현숙 여사님이 그 책 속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가장 그 이해할 수 없는 남자 세 명이 있는데, 첫 번째는 집 나간 이제 남편, 두 번째는 이제 뭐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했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지금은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는 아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노숙자에서 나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이 독고.
남편. 했는데 아들.
이 세 명의 남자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마음속에 화가 가득한 그런 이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제 독고가 본인의 선입견을 또 깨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어떻게 보면은 물건을 훔치는 짜몽이라는 소년이 있는데 이제 독고가 그 짜몽을 알고 잡게 되죠. 훔친 물건을 독고가 계산을 하면서, 그렇죠.
자기 돈으로 계산해 주는 거죠.
자기 돈으로 이 훔친 물건을 계산해주고 밖에 나가서 어깨동무를 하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저런 면이, 그러니까 누군가의 잘못을 정말 흔쾌히 감싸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됐는데 이제 어느 날은 그 아들과의 마찰이 심해지게 됩니다.
어디서 울고 출근을 해요.
그리고 출근하죠.
이상하죠.
대화도 이제 단절이 되고 그런 상태에서 흐느껴 우는 느낌을 받고 이제 독고가 이제 들어와서 위로를 해주게 됩니다. 그때 이제 삼각김밥의 용도가 나오게 되는데요. 아들과 대화가 안 됐을 때 이 삼각김밥과 편지를 주고 대화를 한번 해봐라.
아들이 게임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독고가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삼각김밥이 게임할 때 먹기 좋대요. 아들 게임할 때 이 삼각김밥 주세요. 그렇게 표현을 한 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그 게임할 때 삼각김밥이 먹기 좋다라고 한 게 누군지 아십니까? 모르죠?
독고 아니에요?
짜몽이 알려준 겁니다. <laughs> 짜몽이 겁니다.
<laughs> 아, 진짜?
그럼요. 그렇게 영향력을 미치는 거잖아요.
아, 이 팀장님 진짜 몇 번 읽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이제 시영과 오여사까지 나왔어요. 그죠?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4장의 1+1.
아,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하면 편의점이잖아요.
편의점. 이 소설에 담고 있는 의미는 이제 두 가지가 또 있어요.
그래서 가족 이야기가 나와요.
네, 가족이죠.
네.
여기서 이야기하는 1+1은 쌍둥이를 또 표현하는 부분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쌍둥이가 나와요.
이 경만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 뭐 우리네 그 가장의 모습과 그대로 이제 투영이 되어 있습니다.
경만. 네, 아빠가 등장해요. 네.
예전에야 잘 나갔지만 지금은 밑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고 위에서는 이제 찍어 누르게 되는, 정말 중간 관리자 입장에서 힘들죠. 또 영업을 또 이제 하는 역할이거든요.
이 경만의 자녀가 쌍둥이 딸이었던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아빠가 이제 누릴 수 있는 건 이 어레이즈 편의점을 지나면서 그 테이블에서 간단하게 소주 한 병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본인의 힐링의 시간인데요.
잠깐만. 그 안주에서 유명한 안주거리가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참참참. 네.
참참참, 네. 참깨라면, 김밥, 참이슬.
참깨라면, 참치김밥, 참이슬. 아, 이게 경만이 먹는 매일 저녁 방앗간을 지나가지 못하고 편의점에서 먹는 메뉴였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회사에서 느꼈던 스트레스, 또 가장의 압박을 또 그 참참참 세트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공간을 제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경만이 이제 그렇게 본인만의 아지트를 구축했는데, 이 독고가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게 보이는 거예요. 알바 같지는 않고 이 포스가 사장님 같은데 이 뭔가 위화감을 좀 느끼고, 나는 이렇게 진짜 가장의 무게를 느끼면서 이렇게 먹는데,
맞아. 저 약간 그 부분도 짠했어. 경만의 눈에는 노숙자였던 독고가 사장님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 내가 봤을 땐 자존감이 너무 낮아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독고는 그 경만을 위해서 그러시지 말고 옥수수 수염차를 드셔라. 왜냐하면은 예전에 거의 알코올성 치매가 올 정도로 술을 많이 먹었던 독고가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제 권한 건데, 아, 이제 사장의 입장에서 나를 멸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동안 이제 편의점을 찾지 않습니다.
자기가, 독고 자기가. 아, 맞아요. 그니까. 안, 돌아가, 돌아가. 퇴근할 때 돌아가, 일부러.
찾지 않다가 이제 한 겨울이 지나고 오랜만에 찾았는데 거기서 이제 또 진짜 따뜻함을 느끼죠.
네.
왜냐하면 그 독고가 그 온풍기를 준비를 한 거예요. 한동안 이제 경만이 보이지 않으니까 혹시 추워서 오시지 않나 해서 온풍기를 이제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누다가 여기서 이제 1+1의 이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우연치 않게 지갑을 열어서 보여준 그 사진, 거기에 이제 경만의 쌍둥이 딸 사진이 있는데요.
네, 맞아요. 봤더니 독고가 봤던 손님이었던 거죠.
맞아요. 이 딸들이 로아커 이제 초콜릿을 상당히 좋아했는데 얼마 전부터는 그 초콜릿을 사지 않더라.
안 샀어.
그래서 초코 우유를 대신해서 산다는 거죠. 그래서 독고가 이제 궁금한 마음에 얘들아, 너 초콜릿 너무 좋아하는데 왜 요즘은 초콜릿을 안 사니?
물어봤어.
했더니 그때는 이제 1+1이어서 샀던 거고 엄마가 아빠가 힘들게 돈을 버니까 함부로 쓰지 말라고 했다.
산 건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독고가 이제 경만한테 들려주게 되고, 경만은 이제 그거를 마음속에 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또 독고가 마지막에 한마디 합니다. 또 지금부터 1+1이 로아커 이제 초콜릿이 다시 시작하니까 이제 딸들한테 다시 오시라고 해라.
행사하니까.
이러면서 경만의 그 무거운 가장의 짐까지도 이 독고가 내려놓게 만드는 그런 마법과 같은 힘을 부리게 됩니다. 네.
1+1까지 왔어요. 네. 그 다섯 번째가 드디어 넘어가 보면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단락이에요.
불편한 편의점이에요. 이게 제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제 단원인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그 책을 쓴 작가로서 보면 제목을 정해놓고 내용을 쓸 때가 있잖아요.
네. 쓰기도 있죠. 네.
아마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내야겠다. 이런 느낌을 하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제목을 정하지 않았을까.
네, 맞아.
본인이 작가로서 투영을 해서 작가가 불편한 편의점을 잡아줬으면 좋겠다.
좋잖아요. 아이디어 좋잖아요.
이렇게 생각. 전직 배우였지만 지금 현재는 이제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인경을 등장시키게 됩니다. 편의점 앞에 있는 집에 당분간 이제 거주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편의점을 들리게 되죠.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데우려고 했는데 전자레인지가 고장났다는 이제 독고의 이야기를 들어요. 아, 여기 좀 편의점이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 집 앞에서 바로 보이는 이 편의점의 광경, 경만이 이제 티격태격하는 광경들 뭐 여러 가지. 원래 작가들은 또 밤에 글을 쓰니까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관심 있게 보다가 어느 날은 궁금한 나머지 직접 내려가서 독고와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맞아요.
예전에 같이 이제 그 배우로서 이제 할 때 그 사장님한테 통화를 하면서 이 소설에 대한 이제 아이디어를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제목이 뭐냐? 바로 나오는 게 불편한 편의점이자 라고 얘기했더니 바로 나랑 작업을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5장이 마무리가 되죠.
여섯 번째 이제 넘어가 보면 여섯 번째 제목도 정말 편의점다워요. 4캔에 10,000원이거든요.
네 캔에 10,000원.
네.
뭐 흔히 볼 수 있는
4캔에 10,000원에도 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잖아요.
인물이 등장하죠. 이 처음에 산해진미 도시락 1장의 염려사를 소개하면서 나왔던 인물, 이제 엄마의 생일도 모르고 철없는 아들 민식이 이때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염여사의 아들이 나와요.
근데 이 민식이 편의점 이 운영하는 게 너무 이제 싫은 거예요.
음.
왜냐면 아버지의 유산인데 본인한테 사업자금으로 좀 대주면 좋은데 편의점을 계속 운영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그 에일맥주의 사업이 유망하다는 그 후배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투자하기로 이제 결심을 합니다.
어. 음. 어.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한테 편의점에 대한 사업을 접고 자기한테 그 사업을 제안하려고 가죠.
어. 그니까요. 소위 사업자금 대달라고 엄마를 막 종용하는 그런 아들이 있어요.
맞아요.
염여사에게는.
맞아요.
네.
또 어떤 흔히 볼 수 있는 아들의 모습이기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요.
갔는데 어머니가 주무시고 계셨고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마침 그 에일 맥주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이제 독고한테 내가 여기 사장님 아들이니까 맥주를 달라.
음. 맞아. 알바생한테 나는 사장 아들이야 이러면서.
했는데 독고는 뭐 아랑곳하지 않죠.
어.
제가 봤을 땐 독고가 그 아들이라는 걸 몰랐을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쵸?
음.
알았지만 너 내가 얘기 들었어. 너 내가 혼내줄게.
음.
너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가 있냐. 이런 혼내주는 식으로 아, 나 모른다. 그래서 결국엔 맥주를 못 사고 이제 다 가게 되는데 이 민식의 머릿속에는 이제는 독고는 어떻게 보면 없어져야 될 존재. 독고가 없어져야 이 편의점이 운영이 안 될 것이고 운영이 안 돼야 내가 맥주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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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약간 민식의 이 장면 나올 때 전 약간 색다르게 본 게 있었어요. 제가 이제 한 문장 써놓은 게 있었는데 망나니 아들의 과거에도 사연이 있더라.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놓은 게 있는데요. 네, 그 민식을 그 엄마 괴롭히는 아들로만 볼 수도 있지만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었는지 누구에게나 사연이 있다.
있습니다. 있죠.
약간. 네.
지금은 이렇게 독고, 이 서울역의 노숙자마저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품을 가진 염여사지만 그때 당시에 아들을 키울 때는 조금 그런 공감 능력이 부족하지 않았나 합니다.
음, 음, 음. 이런 포인트들에서 자꾸 내 모습은 어땠을까? 나라면 어땠을까? 이런 게 자꾸 생각이 드는 거죠.
맞아요.
네.
저는 이 6장이 약간 이 전체적인 1장부터 8장까지가 음악이라고 보면 이 6장부터는 약간 이 조가 바뀌는 변주가 일어나는 구간이 아닌가.
음. 변주예요? 진짜 언제부터요?
그럼요. 왜냐하면 이 지금 아까 얘기했던 독고의 과거, 근데 그 반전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지금 여태까지 나왔던 인물들로는 부족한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착하고 선한 우리 서민들이 어떻게 그 이제 없는데 그 해결자를 불러내기 위한 시작이 바로 민식이다.
어, 어. 해결자가 없어요. 아, 어. 누군가가 필요해.
그러면서 그 민식이 등장하면서 다리를 놓게 되고 7장에 이제 곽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 민식. 아, 아. 되게 신기한 포인트네요. 곽이라는 그 독고를 쫓아다닌 사람이 등장하는데 곽부터가 아니라 민식부터다.
폐기 상품이지만 아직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이제 곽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네, 맞아요. 음.
그 독고의 뒤를 쫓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쫓아다녀도 뭐 딱히 잡아낼 게 없는 거예요.
이 장면들이 막 아직까지 생각이 나는 게요.
음, 음,
곽이 독고를 쫓아다니는데 계속 궁금하고 신비롭고 뭔가 독고에 대해서 약간 애정이 생긴 이런 느낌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장면.
맞아요. 가서 야 무슨 일이 있었어? 물어봐도 그냥 저 사람이 먹으라고 사줬다 라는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점점 이제 독고라는 인물에 빠져들게 됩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종로에서 내린 이 독고를 쫓아가다가 이제 성형외과로 들어가게 되는 독고를 이제 기다리게 되고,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성형외과로 이제 조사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죠.
음. 드디어 두둥 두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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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저 사람이 왜 여기를 찾아왔냐.
음,
네, 그러면서 그 원장과 이제 만나게 되고 독고의 정체를 알게 되고 그 성형외과와 독고가 어떤 관계였는지를 알게 됩니다.
음, 음, 음. 과연 독고의 직업은? 음, 음,
독고의 직업은 전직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연결된 그 안에서 기계처럼 이제 일을 했었던 독고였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그런 과정에서 아내와 딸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그 아내와 딸도 역시 독고를 외면하게 되죠.
네, 맞아요. 음, 네.
나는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을 뿐인데 왜 다들 나를 외면하는 것인지 그거에 대한 이해를 못하고 그때부터 이제 술을 마시기 시작해서 결국에 이제 서울역 노숙자로 이제 됐던 그런 과정입니다.
음, 음, 음. 서울 노숙자까지, 그러니까요. 네. 정말 소설 같은 일이 소설 속에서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8장이
드디어 8장 마지막.
독고의 이제 독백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네.
이 8장을 보면은 어레이즈, 이 어레이즈에 근무하는 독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1장부터 7장까지 진행되는 과정에서 독고가 느꼈던 점들이 하나씩 다 나오고 내가 어느 순간부터 이 일을 하면서 나의 기억을 찾는 것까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음,
저 잊고 싶었던 과거였을 테고 또 술로 그거를 잊었는데 다시 이제 이 편의점에 일하게 되면서 그 느낌을 받게 되죠.
음, 음. 생각이 났어요. 음,
이거를 쭉 읽으면서 이제 어떤 것들이 우리 그 독자와 구독자분들의 힐링 포인트였냐 생각해 보면 여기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어떤 특출난 인물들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모두 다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고, 그런 이웃들에게 독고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신감과 어떤 힐링을 전달하는 과정들이 대리만족으로 나한테도 그게 힐링이 전달되는, 독자들한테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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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왠지 이 책은 단락단락 사연 있는 사람들이 한 분씩 나오는데 결국 해결되고 해소가 돼요, 이 책은.
그렇죠.
네. 하지만 우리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현실은 이런 부분 때문에 되게 해소가 되시면서 개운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대상들에 다 자기 자신을 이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시연은 또 예전에 이제 편의점 알바를 했었던 서은희 팀장님의 어떻게 보면은 경만의 입장은 저도 이제 가장으로서 경만이, 그쵸.
네. 경만이 제일 와닿으시죠? 제 개인적으로 잘 와닿으시나요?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의 입장에서 경만과 같이 또 외로운 이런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힐링을 얻을 수 있고, 또 저도 이제 쌍둥이의 자녀가 있는데 그게 또 마치 경만, 그러니까 경만과 또 이제 매치가 되는 그런 또 상황에서 힐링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팀장님도 쌍둥이. 그러네. 어머나. 대박이야. 편의점이라는 공간이 있잖아요. 이 공간이 가진 의미, 평소에 편의점이라는 공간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독자분들의 생각도 솔직히 궁금하긴 하거든요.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공간 구애 없이 어디서나 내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편의점이라는 공간인데, 그래서 이 독자들의 마음을 더 끌었던 것 같아요. 불편한 편의점? 난 편의점 너무 편한데 불편한 편의점? 이 제목이 끌어당기는 부분들이 너무나 이제 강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요.
맞아요. 책의 제목이 참 좋아야 되지만 이 책도 제목이 참 많은 걸 했어. 그죠?
그쵸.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서은희 팀장님 이 책에서 가장 와닿는 이제 문구, 또 이게 왜 그렇게 마음에 와닿는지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마지막에 독고가 곽에게 해준 이야기가 있어요.
뭐라고 했죠?
곽이 독고에게 물어요. 자네는 가족이 있나? 나는 가족들에게 평생 모질게 굴었네. 너무 후회가 돼. 이제 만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곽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독고가 손님한테 친절하게 하시던데 가족한테도 손님한테 하듯 하세요.
네.
그럼 될 겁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네.
네.
따지고 보면 가족도 인생이란 여정에서 만난 서로의 손님이 아닌가? 귀인이건 불청객이건 손님으로만 대해도 서로 상처 주는 일은 없을 터였다. 이런 문장을 하면서 이 책이 어떻게 보면 요약본이라고 할 수 있나 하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네.
결국 삶은 관계였고 관계는 소통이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내 옆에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데 있음을 이제 깨달았다. 이런 문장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소중하게 대할 사람은 나와 가까이 있고 마음을 나눌 사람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가족이고 가까이 있는 나의 동료고 시연이고 오여사고 염여사고 이런 가까이 있는 분들과 가장 잘 나누는 게 낫지 않을까.
네.
팀장님 뭐예요?
저도 이제 마지막 장에서 좀 찾아봤는데, 최근에 좀 이 글이 상당히 좀 와 닿았고 마음이 좀 아팠던 것 같은데, 노숙자로 자리 잡은 뒤론 서울역과 그 주변을 벗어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사실 딱 한 번 한강에 간 적이 있었다.
아마 팀장님 마지막 장이에요? 뭐예요?
이 얘기는 전에도 나온 적이 없어요. 그쵸?
아, 맞아, 맞아.
다리에 올라 몸을 던지려 했다. 실패했다. 사실 올겨울을 편의점에서 보내고 나면 마포대교 혹은 원효대교에서 뛰어내릴 계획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알 것 같다. 강은 빠지는 곳이 아니라 건너가는 곳임을, 다리는 건너는 곳이지 뛰어내리는 곳이 아님을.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이 강이라는 엄청 어려운 시련을 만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이 강은 뛰어내리는 곳이 아니고 건너야 되는 곳임을 좀 우리 모두 인지를 하고 제 마음속에 와닿은 한 문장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네요. 네. 그동안 댓글이 아니었으면 읽어보지 못했을 불편한 편의점을 가지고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팀장님?
전 진짜 만약에 말씀하셨지만 책 in the 화성이나 이 댓글이 아니었으면 절대 읽지 않았어요. 이 불편한 편의점을 읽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도 또 불러주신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뭐 지난번엔 저 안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 네, 혼자 하시려고 했다가 아마 저만큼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는 자신합니다. 네.
어깨 뻥이 왜 이렇게 언제요?
아니, 그럼요.
저희 케미가 나쁘지 않나 봐요.
아, 그래요?
네, 댓글 중에 약간 남매 케미였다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또 팀장님 또 해요.
그거는 어떻게 PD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PD님은? 아, 진짜로?
왜 자꾸 피디님한테 말을 걸어요?
두 번째보다
오늘 책 in the 화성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 영상이 혹시 더 궁금하시다면 네, 조택구알이라고 혹시 아세요?
모르겠는데요. 근데 어감이 좋지는 않네요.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네. 아, 네.
네, 조택구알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음이 찰지네. 굉장히 찰지네. 그렇게 안 들으려고 해도 너무 발음이 찰져.
왜? 어떻게 들리?
조대꾸알.
아니 해봐, 팀장 해봐, 해봐.
아니, 조대꾸알. <laughs> 내가 더 이상한가?
오늘도 책 이야기에 이어서 저희 화성시 도서관 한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도서관은 왕배 푸른숲 도서관인데요. 도심 속 숲 컨셉에 맞게 도시 속에서 맛보고 누리는 책숲 도서관이더라고요. 동탄 왕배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왕배 푸른숲 도서관은 자작나무 책장과 실제 식물들이 인테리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책과 함께 마음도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런 도시 속에 이렇게 예쁜 공간이 숨어 있었다고 싶을 만큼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던 공간이었어요. 화성시에는 다양한 도서관과 함께 특별한 도서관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화성시 도서관 특화 사업은 책 읽는 50 플러스 사업입니다. 제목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50세 이상 분들의 책 읽기를 함께하는 사업인데요. 책을 추천하면 책 꾸러미 선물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책 선물도 받으시고 독서 프로그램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일정 확인하셔서 함께 읽고 나누는 기쁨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